오늘은 연말을 맞아서 간단하게 큐 앤 에이를 진행해봤습니다. 큐 앤 에이만 하면 심심해서 브이로그와 함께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감사하게도 저희 플래너 이상을 아크앤북 잠실과 수지점에서 전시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냉큼 달려가서 전시된 걸 보러 갑니다. 여기가 잠실 아크앤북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런 문구도 팔고 책도 팔고 이렇게 하는 곳인데 제 책이랑 우리 플래너가 딱 전시가 딱 돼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보러 왔지. 가보자. 이렇게 잘 됐다. 이쪽 메인 공간이야. 근데 이거 해주신 거야. 사실 이거 해주시면 안 되는데 해주신 거야. 감사하지. 한번 구경할까? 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많이 팔리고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쑥스럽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저기 북, 북설치라고 돼 있는 데 있잖아, 저거. 여기, 이, 여기다가 우리 거 넣어주, 넣어주신대. 쩔지 않니? 여기 내가 이제 와서 이렇게 춤추고 있는 거지. 이걸 자꾸 누르면 뭔가 생기고 변하나 봐.
아, 귀엽다.
이, 이 녀석 빨간 다시 그렇게 막 누르면 어떡해. 요정들이 사라지게 어서 책을 흔들어줘. 이거 걔네. 그거 되게 귀여운 애.
아, 이름 먼저 아세요?
곰은 아니잖아. 아니야, 몰라.
쿼카 아니에요, 쿼카.
포카리?
쿼카.
코카? 아, 여기 써있네. 콰콰. 콰콰. 아크앤북 한번 놀러 오시고요. 아크앤북 되게 예쁘게 약간 conceptual하게 돼 있어. 이렇게 아크로 돼 있는 거야. 이렇게 아크. 여기서 보면 이렇게 다 아크로 돼 있어.
아크가 호예요, 호.
아, 호야? 아, 그래. 그럼 say 호는
게을러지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마다 어떻게 벗어나는지 궁금합니다.
그 열정이 꺾였을 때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그 회복 탄력성이 그 열정인 것 같은데 나는 그게 조금 있는 것 같아. 왜냐하면 목표가 있으니까. 그 목표를 좀 약간 이룰 수 있, 있겠다라는 약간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하는 편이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를 계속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러다가 중간중간에 힘들고 막 좌절되고 막 그런 건 뭐 어쩔 수 없고, 나는 결과가 목표는 별로 아니거든. 그래서 그 결과가 목표보다 이제 과정 자체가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거 힘으로 가는 거지. 왜냐면 그 과정이 목표면 오래 걸리지 않아. 오늘 할 만큼만 딱 하면 목표 달성이야. 그, 그리고 내일 하루 더 하고 하루 더 하고 하루 더 하고 뭐 이렇게 가는 거지 뭐. 근데 그렇게 한번 이뤄본 사람은 계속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
십년지기처럼 또 다른 시리즈를 기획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수원의 살얼이랐다라고 수원을 소개하는 거지. 난 이제 로컬주의자인데 수원에 가볼 만한 그런 명소라든지 아니면 맛집이라든지 그런 데 가서 뭐 먹으면서 이야기하고 그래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동네, 동네에 사는 재미를 약간 느끼게 하는 거가 되게 하고 싶어.
이십사 년 이상하다의 행보가 궁금합니다.
그리고 커머스가 좀 안정적으로 돌았으면 좋겠어. 일단 기본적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갈 수 있는 커머스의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할 것 같고, 그게 되면 제일 좋을 것 같고, 그럼 그 사이에 그 위에서 이제 컨텐츠 가지고 우리 노는 거지. 그러면서 어떤 거 생, 어 이거 재밌겠다 같이 해보고 이런 거 하는 거지 뭐.
다음 채용 생각은 없으신가요?
있어 있어. 이번에 플래너 만들고, 그리고 다음에 뭐, 뭐 지도 만들, 세계 지도 만들고 이런 것들이 조금 자리를 잡으면 어, 이제 이런 역할을 내가 이제 위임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 엠디라고 표현하면 되겠지? 엠디가 한 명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딱 삼 인, 삼 인 정도가 딱 좋다. 그리고 그게 잘 되면 좀 더 넓은 곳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 지금 약간 좀 좁아.
이천이십사 년도에 구독자들과 함께할 이벤트 계획이 있으십니까?
있습니다. 플래너 잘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한번 모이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미라클 모닝 이제 할 거잖아. 그거 하시는 분들하고 모여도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오프라인, 우리가 오프라인 공간 있잖아, 스튜디오가. 그 공간에서 한 번씩 초대해서 뭔가 이렇게 와 좋아요 이렇게 약간의 커뮤니티를 형성해 나가는 거 좋을 것 같아. 지금까지는 약간 여러 명을 모으는 건 좀 쑥스러운데 한 이제 다섯 명? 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그런 건 있을 수 있겠다. 하프 마라톤 하고, 하고 싶다고 했잖아. 그럴 때 우리 이 하프 마라톤 나갑니다. 같이 뜁시다. 이런 거 괜찮겠다. 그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깊이 생각해 본 건 아닌 것 같아.
막상 해보니까 너무 별로였던 경험이나 막상 해보니까 너무 좋았던 거.
내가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시작했던 게 여행 사업이야. 그래서 이제 비씨카드 다닐 때 여행 사업팀에 손들고 가서 여행업을 사 년인가 오 년 했는데 알면 알수록 아, 이건 내가 갈 길이 아니라는 그런 확신이 들었어. 너무 레드오션이기도 하고 손이 너무 많이 가고 꼼-, 꼼꼼함이 되게 필수가 되는 항목이야. 예를 들면 여권 번호 하나라도 틀리면서 해외 못 가는 경우도 생기고 이러면 그들한테는 되게 큰 일이잖아. 상대방한테 그렇게 큰 리스크를 일으킬 수 있는 건 나는, 나한테는 안 맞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 아, 이게 진짜 아니구나 싶었던 게 여행업이고, 별로인가 했는데 되게 재밌었던 건 강연? 사전에 준비할 것도 많고 나는 이제 뭐 스크립트 보고 하는 편이 아니라, 근데 막상 하고 나면 이제 에너지를 받지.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하면. 그 정도? 그리고 유튜브도 생각보다 되게 재밌고. 근데 그런 거 있잖아. 막 뭔가 시작했어. 열정적으로 재밌겠다 시작했어. 근데 이게 아닌가 봐 할 때가 있잖아. 그때는 그걸 그만둘 때가 난 아니라고 생각해. 그때는 그냥 그 일이 싫은 것 뿐이지. 그것보다 더 좋은 걸 못 찾은 거야. 그래서 내가 이 일이 아닌가벼가 아니라 이게 아니라 이건가벼 할 때, 그때가 뭔가 커리어를 전환하고 내 약간 큰 결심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막상 이거 이게 이게 싫어서 그만두면 그거는 이제 후회와 잘못된 결과를 낼 수도 있다. 난 그렇게 생각해. 또 나이도 있으니까 내가 뭐 막 결정할 수 있는 나이는 아니지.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소담이는 어릴 때부터 영상에 나왔는데 아이가 크면서 영향을 준 부분이 있을까요?
음, 옛날 영상을 자기가 같이 보면서 되게 좋아해.
장단점 둘 다요.
그리고 그걸 편하게 접하는 것 같아. 선생님이 그러는데 아빠 구독자래. 구독자가 뭐야? 막 이런 <laughs> 그런 거 있고. 단점은 사실 아직까지는 없어. 아직까지는 뭐 애가 막 그런 걸 신경 쓸 나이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가끔 걔가 그러지. 어? 왜 저 사람이 날 알지? 약간 이런 거. 근데 지금은 이제 소담이가 영상이 많이 안 나와서 앞으로도 계속 영상에 비칠 것인가 라고 하면 잘 모르겠고, 어. 뭐 크게 장단점을 따질 만한 사이즈가 아니다. 음, 그냥 좋다. 자기도 좋아한다. 난 너한테 질문 있어. 너 올해 목표가 뭐니?
올해요? 올해 다 끝났는데 구체적으로 생각 안 해봤어야지.
음, 아, 내년, 내년. 언제, 언제, 언제까지 생각해서 꼭 알려줘.
근데
그래야지 그걸 이제 서로 공유하면서 딱 맞춰서 갈 수 있어.
각자가 생각하는 성공이란 무엇인가요?
첫 번째, 난 이미 성공을 했다고 생각하고, 그게 나한테 기준이 그랬던 것 같아. 어렸을 때 내가 어렴풋이 이렇게 살겠다라고 생각한 그 선이 있는데 일단 그거보다 훨씬 잘 살아. 그리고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족이 있어. 그리고 건강해 심지어. 그리고 지금 하는 일도 잘 되고 있어. 야, 그래도 애들한테 뭐 아파트라도 한 채 해줘야지, 뭐 애들한테 뭐 가는데 아파트 전세비라도 좀 보태줘야지 뭐 하는데 나는 그게 없거든. 그 대신 그건 있어. 약간 노후 대책은 좀 있었으면 좋겠다. 노후가 대비되어 있다? 노후에 대한 불안이 없다? 그러면 약간 나는 부자다, 경제적으로는 성공했다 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렇게 하다가 의외로 터졌다. 그러면 아주 멋진 유치원을 하나 지어서 기부하고 가고 싶다. 아직까지는 내가 그게 목표입니다.
반지 소개해 주세요. 멋이, 너무 멋있어서 따라하고 싶어요.
여기 옆에 보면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십이월이 써 있어. 근데 여기 뭐 있냐? 딱 뭐 보석 박혀 있지. 그럼 내가 언제 결혼했겠니? 십일월에 한 거야. 그 뒤에는 뭐가 있을까? 숫자가 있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육에 보석이 딱 박혀 있지. 십일월 십육일 결혼기념일을 딱 만들어서 맞춘 거야. 종로에서 맞췄고, 이거 반지 보러 가는데 이 반지를 딱 보는 순간 너무 이걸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든 거야. 왜냐면 이게 반은 로즈 골드고 반은 그냥 골드거든? 이렇게 없었어. 근데 그쪽한테 우리 이 두 개 합쳐가지고 만들어주세요, 이걸로 꼭 하고 싶어요 라고 해서 이제 딱 만들어주신, 우리가 커스텀을 해서 만들어주신 거지. 그래서 뭐 비싸고 막 에르메스 이런 반지는 아니지만 나한테 가장 내 삶에선 가장 소중한 반지. 그러니까 얘는 십 년간 내 여기서 빠진 적이 거의 없다. 그리고 얘는 군대 반지, 그 유명한. 여기 보면 육일이 십이 영자라고 써 있는데 이게 순금이잖아. 이게 나한테 왜 중요했냐면 내가 군 생활을 이 년 하면서 전역 선물로 반지 받는 사람 한 명도 못 봤거든. 나도 주-, 당연히 준 적도 없고 그런 문화가 아예 없었어. 근데 후임들이 서프라이즈로 이걸 해준 거야. 그래서 진짜 아, 내가 그때 진짜 완전 울컥했어. 그러면서 나 이거 평생 차고 다녀야지. 우리 때 막 월급 막 육, 육만 원 막 이랬거든. 그걸 모아가지고 해줬는데 난 진짜 그때 많이 울었어. 어, 그래서, 그래서 이건 내가 꼭 차고 다니려고 하고 있었던 반지고, 이거는 네덜란드에 있을 때 플리마켓에서 일 유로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 그러니까 한 천삼백 원 정도짜리인데 햇살에 반짝반짝하고 있는 거야. 근데 그거 알지? 반지 같은 거 마음에 들어도 사이즈 안 맞는 거 알지? 손가락에 딱 넣었는데 딱 맞아. 그래서 이건 무조건 내 거다. 그래가지고 일 유로 딱 주고 사왔고, 이 반지는 최근에 제주도에 가서 어, 새끼손가락에 맞는 반지를 사고 싶은데 내가 스마일 되게 좋아하잖아. 되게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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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그냥 은반지. 나는 좋은 거를 사서 오래 하는 것을 좋아해요 라고 이제 그렇게 많이 하는데, 나는 그냥 좋지 않아도 돼. 내, 내 거를 사서 그게 오랫동안 시간이 지나서 손때 묻고 그 시간이 흐르는 게 좋은 것 같아. 좋은 걸 사서 오래 쓰자가 아니라 그냥 오래 쓰면 더 좋아지는 것 같아. 그럼 이렇게 오늘의 큐 앤 에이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올해 한 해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